아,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다시 한번 사랑하는 사랑하는 나의 진짜 아버지 같이 부르셔야 됩니다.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아멘. 아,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정말 대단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어찌 그렇게 대단하세요? 입장을 바꿔놓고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만약에 어, 사람들 많이 있는 데서 저희 아버지한테 어, 저희 아버지는 너무 저한테 잘해주시고 막 그랬는데 아버지 입장에서 제가 만약에 어디 가서 막 개판을 치고 있고 아버지 말도 안 듣고 가서 사고나 사고나 다 치고 막 아우 정말 배기 싫어 죽겠는 거야. 근데 그 아들이 그런 아들이 와갖고 우리 아버지가요? 막 이런, 이랬다고 해서 아버지가 어떤 기분이실까? 아, 쟤 여기 안 왔으면 좋겠다. 이, 이런 기분이 좀 아닐까 라는 생각. 그래서 아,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려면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처럼 사는 자녀가 이 말이 앞뒤가 맞잖아요. 어, 막 내가 우리 하나님 짱 그러는데 주변 사람들 막 다 나 욕하고 있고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아우 다시 한번 우리 다시 한번 이 찬양 드릴 때 나는 우리 하나님 앞에 과연 어떤 사람인가? 나는 우리 하나님 앞에 어떤 자녀인가? 내가 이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하나님께서 나를 과연 기뻐하실까? 우리 그 생각을 하시면서 안 기뻐하실까? 라고 하시면 빨리빨리 회개하시고 막 순간 아유 하나님 빨리빨리 회개하시면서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아멘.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 우리 차게 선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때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돌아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만한 그런 자녀가 아니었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이 시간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에 합당한 자녀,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에 정결한 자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는 자녀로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텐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내 찬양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예배를 보시며 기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보시며 아, 싫다 싫어, 너희들 너희들 삶을 보건대 나한테 오는 것이 너무 싫다라고 하실까봐 아버지 하나님 걱정스럽고 두렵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성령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물을 깨끗하게 씻어주시마 약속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며 경, 아버지 겸손함으로 나아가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약속한 성령을, 우리에게 약속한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손을 들고 나아갑니다. 우리의 입을 열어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를 받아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을 받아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배의 주인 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예배의 주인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영원히 다스리네.
아멘. 우리도 하나님이 이 자리에서 우리 예배를 다시 다스리십니다. 할렐루야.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우리 다시 한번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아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아멘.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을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우리 힘차게 나아갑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모든 삶 변화되었네.
어떻게요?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우리 주님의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 되신 주
나의 모든
모든 삶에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아멘. 나의 어떤 삶이 변했다고요?
요만큼 남겨놓고 요만큼 세상에 발을 걸쳐놓고 요만큼 삶 변화된 내가 아니고 나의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예수님께서 나를 살리심으로 나의 모든 삶이 변한 거예요. 어? 예전에 내가 했던 그런 어, 뭐, 뭐 세상적인 그 사실 까놓고 보면 재밌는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욕심나는 것도 너무 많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오는 즐거움보다 나의 모든 삶이 변화돼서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그 삶이 다윗이 말한 것처럼 송이꿀보다 단 그 즐거움이 여기가 있는데 우리가 발을 하나 걸쳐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모든 삶이 변화돼서 하나님 앞에 나, 우리 다시 한번 후련만, 후련만 정말 주님 내 삶이 하나님 앞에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변화되고 싶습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우리 그 마음으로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주여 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나의 나의 모든 삶 아버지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 우리 한 번만 더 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아멘. 우리의 모든 삶 할렐루야. 그 다음 이제 그림이 저희가 보통 저도 항상 기도하고 그럴 때 사, 사실 우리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섬기니까 나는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내 문제 짠 해결해 주시고 문제가 있을 때 탁 피할 길 바로바로 주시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뭐냐면 어, 나는 나 할 일 안 하면서 주님 응, 응? 이러는 이럴 때가 내가 참 많았다 하고 반성을 해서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는 아버지 백 믿고 그냥 편하게 살아라 이게 아니더라고요. 다윗이 무슨 마음으로 골리앗 앞에 나갔을까요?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간 거지만 저 골리앗을 주여 기도만 하면서 연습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사자와 싸우고 곰하고 싸우고 얼마나 그런 노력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준비됐을까? 아, 제 스스로가 반성이 되는 거죠. 우리, 우리 아, 함께 찬양할 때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인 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거는 내가 편하게 잘 먹고 잘 살기 위함이 아닌 것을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하여 아버지 깨닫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거는 어, 사람, 다른 사람보다 어, 안 해야 될 것 더 많고 절제해야 될 것 더 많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으로 살아야 될 것 더 많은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신앙에 잃지 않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 아버지 오늘 어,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 깨닫기 원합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주셔야 됩니다. 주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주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주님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비로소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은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주여 이것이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주님 나의 간증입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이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과 똑같지 않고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이 지금은 맞는 것 같고 세상 흘러가는 그런 문화가 좋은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그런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세상으로부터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자녀처럼 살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이 심령의 기쁨과 심령의 변화가 오늘 예배를 통하여 나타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회복됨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가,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시간 예배를 위하여, 또 자기 자신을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변화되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지만 아버지 세상의 자녀와 별 다를 것 없고 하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자녀라고 불리우는 저희지만 아버지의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아버지의 즐기고 마시고 먹고 아버지의 생활하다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어디에 언제부턴가 아버지 그리스도의 자녀의 힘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예수의 자녀의 예수 보혈의 능력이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돌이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그 열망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배를 축복하옵소서. 예배 가운데 성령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이 한 심령 심령 아버지의 가슴을 두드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버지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으로 향하는데 기꺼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고 기꺼이 하나님 앞에 손해보려고 하고 기꺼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려고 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